자, 반지름의 길이가 3, 중심각의 크기가 3분의 2파이인 부채꼴로 만들어지는 직원뿔의 부피가 A파이일 때. 그럼 여기서 끊어서 부채꼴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부채꼴을 그려주면 요렇게 생겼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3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3분의 2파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L은 R 곱하기 세타니까 R은 3, 세타가 3분의 2파이라서 약분되고 얼마? 2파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호의 길이가 2파이인 원이고, 아니, 부채꼴이고, 얘를 갖다가 직원뿔을 만들면 요렇게 생긴 직원뿔이 하나 생길 거고요. 그럼 여기는 지금 모선의 길이니까 3. 여기에 있는 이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서 모선의 길이로 바뀔 거고, 여기 둘레가 2파이였잖아요. 그럼 중심각의 크기는 얼마? 중심원에서 반지름의 길이는 반지름 1이겠죠? 2파이 R이니까. 그리고 직원뿔의 부피를 물어봤기 때문에, 자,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R제곱 파이 H가 되겠죠? 그러니까 원에 있는 이 밑면의 넓이에다가 높이를 구해서 3분의 1을 하면 우리가 이제 직원뿔의 넓이가 구해지는 거니까, 자, 볼게요. 여기 있는 이 밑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인데, 자, 반지름 1이니까 파이가 되겠죠? 그 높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구해주면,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지금 3인 상태니까 이 높이는 9 마이너스 1에서 루트 씌워주면 2 루트 2겠네요. 그 여기가 2 루트 2입니다. 자, 부채꼴의 넓이는 3분의 1, 자, 밑면의 넓이 S 곱하기 높이 H라고 했죠. 그럼 3분의 1 곱하기 <clears throat> 밑변이 S가 파이였고요. 높이가 2 루트 2니까 정리해주면 3분의 2 루트 2 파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넓이가 A라고 했는데 그 A가 얼마? 여기서 A는 3분의 2 루트 2고, 자, A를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9분의 8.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한 번 더 짚고 나가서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가 원뿔의 넓이를 궁금해 하잖아요. 원뿔의 넓이를 자주 까먹으니까 써드리면 이렇게 생긴 원뿔이 존재하면, 그림이 좀 그려 다시 그려드릴게요. 저 원뿔이 이렇게 존재하면 여기가 H고 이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원뿔의 부피를 V라고 하면 V는 3분의 1 S 곱하기 H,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